안녕하세요. 저는 아산소방서 박은진입니다. 음, 저는 지금 온양 전통시장에 나와 있습니다. 지금부터 저와 함께 온양 전통시장 내에 어떤 소방시설들이 있는지 함께 알아보고 사용법은 어떻게 되는지 어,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는 지금 온양 전통시장에 나와 있는데요. 어, 온양 전통시장은 사 일, 구 일 장으로 어, 많은 시민들이 이용하는 시장입니다. 여기 보시면 오, 어, 소방 안전 지도가 설치게, 설치가 되어 있는데요. 지금부터 저와 함께 시장을 구경하시면서 소방시설 어떻게 사용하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보이시는 이거는 발신기함이라고 합니다. 화재가 났을 때 여기 발신기 버튼을 꼭 누르시면 어, 여기 경보시설이 작동을 해서 다른 분들이 함께 대피할 수 있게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화재가 발생했을 때 연기로 인해서 시야가 확보되지 않을 경우에는 여기 위에 보이는 유도등의 화살표 방향을 따라서 가시면 대피가 용이하겠습니다. 네, 호스릴 소화전함 내부에 보시면 이렇게 피난 대피 유도용 호루라기가 있습니다. 화재 시에 이 호루라기를 이용해서 주변에 많은 분들이 함께 대피할 수 있도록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온양 전통시장에는 네 개의 호스릴 소화전함이 있습니다. 이 호스릴 소화전함을 열어보고 상인분들이 어떻게 사용하는지 한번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와주시겠어요? 이 호스릴 소화전 어떻게 사용하시는지 한번 말씀해 주시겠어요?
이걸 먼저 불난 데까지 끌고 간 다음에 지점에 도달하면 와가지고 이거를 어, 왼쪽으로 왼쪽으로 돌린 다음에 요거를 또 돌려요.
네. 네네. 그쵸. 왼쪽으로 돌리시고. 네. 네네.
돌려서 분사해요.
네네.
예.
그리고 관창을 열어서 물을 쏘시면 되세요.
예. 아, 요 간창 요걸 열어서 예, 예.
그쵸?
요걸 돌리면 되죠?
네네, 맞아요.
예, 예, 예.
돌리시면.
아, 예, 예, 예.
네, 감사합니다.
예, 예.
<laughs> 네. 네, 보이시는 이것은 공용 소화기함입니다. 공용 소화기함에는 소화기가 두 대씩 들어있고요. 온양 전통시장 내에 스물두 개의 공용 소화기함이 있습니다. 네, 여기 보이시는 거는 이십 킬로그램짜리 대형 소화기입니다. 불이 났을 때 대형 화재에 더 크, 어, 효과적으로 대응할 수 있는, 어, 소화기인데요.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퀴가 달려서 어, 불이 난 곳으로 이동하기가 용이하고요. 불이 나는 곳에 가까이 가셔서는 노즐을 풀어주시고요. 노즐을 풀어서 불이 난 곳까지 가까이 가주시고, 똑같이 저희가 삼 점 삼 킬로그램 소화기를 이용하시는 것과 같이 안전핀을, 안전핀을 당겨서 강하게 당겨서 빼주시고 손잡이를 눌러주시면 분사가 되겠습니다. 어, 같이 화재 진압을 할 수 있는 분이 계시다면 한 분은 소화전에 손잡이를 눌러주시고요. 한 분은 노즐을 화점에 가까이 가셔가지고, 어, 꺼주시면 되겠습니다. 대형 소화기는, 어, 분사하시면 삼, 사십 초 정도 화재 진압에, 어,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보, 보이시는 대형 소화기는 온양 전통시장 내에 세 곳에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네, 온양 전통시장 맛있는 거리를 따라서 저희가 와봤는데요. 반대쪽 여기 현대병원 입구 쪽에도 보시면 이렇게 소방안전 지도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뒤에 소화전 사용 방법과 우리 시장 안전 영상이라고 큐알코드를 찍어서 확인하시면 어, 소화전 사용 방법과 우리 시장 내에 있는 소방시설에 대해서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저와 함께 온양 전통시장 내에 있는 소방시설들에 대해 살펴봤는데요. 여러분 잘 이해가 되셨나요? 어, 소방시설을 잘 활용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어, 화재 예방과 화재 발생 시 신속한 신고가 더 중요하다는 것도 명심해 주세요. 여러분, 어, 화재 걱정 없는 온양 전통시장으로 놀러오세요.